네, 뉴지스탁 일기예보 이어갈게요. 뉴지스탁의 문호준 이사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제 하루 안 오신 동안 어, 샵에 갔다 오셨나 봐요.
안녕하세요. 네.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laughs> 헤어스타일을 변화를 주고 오셨나요?
네, 머리가 그 모니터링을 화요일에 해봤는데 어, 예의가 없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너무 지저분해서.
아, 오늘 깔끔하니 좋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깔끔한 모습으로 어떤 종목들 가지고 오셨는지 유니버스 종목들 먼저 쭉 한번 볼까요?
네, 일 등 종목들 보겠습니다. 어제 종가 기준으로 모멘텀과 펀더멘탈이 좋은 종목들 리스트인데요.
음.
가장 먼저 첫 번째는 코스피 중대형 쪽에 NH투자증권, 최근에 증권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음.
거래세 인하도 됐고요. 뭐 주식시장도 조금 조금씩 살아나면서 올라가고 또 순이익이 전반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추세라서 그런 것 같은데요. 수급적으로도 외국인과 기관들이 점점 사모으고 있어 보입니다. 삼호 계속 나옵니다. 모멘텀 끊기기 전까지 보유 가능하다는 말씀 드리고 있고요. 파트론, 이 카메라 모듈 중에서는 가장 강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일 분기 실적 같은 경우도 전년 대비해서 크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 분기에도 역대 최고 실적 예상, 그리고 미국의 화웨이 제재에 따른 반사이익까지 기대되면서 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제가 정말 많이 추천드렸는데 지금 어깨 정도까지 올라오는 모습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동원개발 마찬가지입니다. 중소형 건설사들 최근에 흐름 좋다는 말씀 드리고 있습니다. 동원개발도 수급적으로는 상당히 잘 들어오고 실적도 좋은 모습이 있겠고요. 신화인터텍도 요즘 들어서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종목입니다. 수급적으로 보시면은 지난 어우 뭐 계속 들어오네요.
음.
사월 달부터 외국인 기관들이 끌어모으고 있는 모습인데 사월 달 대비해서는 주가가 천칠백 원대에서 육천 원대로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진짜 많이 올랐어요.
네, 근데 여전히, 어, 모멘텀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신화인터텍도 아까 위에 봤던 삼호와 마찬가지입니다.
네. 음.
특별한 분석이 어렵고 이 모멘텀이 끊기기 전까지는 지속 보유 가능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해성옵틱스 카메라 모듈 관련된 종목 중에 또 하나인데 파트론보다는 좀 약하지만 그래도 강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해성옵틱스도 뭐 지난 영업이익과 순이익 일 분기에 흑자 전환 기록했었죠. 모멘텀에서 한화케미칼이나 태웅, 얼마 전에도 제가 그 동국에스엔씨 관련돼서 신재생에너지 관련주 추천드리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신재생에너지 관련된 수급이 개선되고 있다고요.
어.
실제로 이런 한화케미칼 같은 태양광과 태웅과 같은 이런, 어, 풍력 그 이쪽 관련된 그 기업들의 수급이 개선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 신재생에너지도 장기적으로는 오를 수밖에 없는 산업입니다. 어, 그 사이에 오름폭과 내림폭이 있겠지만 어느 정도 내림폭이 있은 후에는 반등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텔코웨어 같은 경우도 파이브지 관련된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죠. 오름세 이어가고 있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일 분기에도 실적이 괜찮았고 글로벌 유통사와 유통구조 변경 계약을 체결하면서 하반기부터는 수익구조 개선이 기대된다고 합니다. 워낙에 큰 폭으로 빠졌고 또 인보사 관련된 이슈라든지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부진한 흐름이 이어졌었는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어, 대장주의 반등이 나온다면 이런 제약바이오도 반등을 기대할 수가 있겠고요. NHN한국사이버결제, 뭐 결제주들 제가 케이지이니시스도 지난번에 한번 추천드렸고요.
네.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죠. NHN한국사이버결제나 케이지이니시스도 주가가 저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온라인 모바일 결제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서 오르락 내리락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 대봉엘에스 오늘 추천주 좀 이따 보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 추천주 보기 전에 지난 화요일 추천주도 리뷰를 좀 해볼게요. 휴젤 그리고 우리산업 이렇게 두 종목이었어요.
네.
다시 한번 위치 짚어볼까요?
네, 두 종목 다 그제 어제는 좀 쉬어갔습니다.
음.
그러다 오늘 살짝 반등하고 있는데 먼저 휴젤입니다.
네.
휴젤 같은 경우는 이 보툴리눔 톡신에 대한 실적이 지난 일 분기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부분에서 성장하면서 나쁘지 않은 성적을 기록했는데 이, 이 하반기부터는 보툴리눔 톡신 부분에서도 실적이 회복되면서 본격적인 실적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주가적인 측면에서도 사십삼만 원대 매물대가 있는데 이 구간 돌파한다면 강하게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겠고요. 어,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일 차가 사십육만 원, 이 차가 오십만 원, 손절가는 삼십구, 삼십구만 칠천 원이었고요. 두 번째 우리산업은 이차전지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 몇몇 개는 최근에 강한 흐름 보이는데 우리산업은 다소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음.
다만 오늘 다시 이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등 역시나 이쪽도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산업이고 장기적으로 저점이고 또 PTC히터 관련된 부분은 수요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구천 원, 이 차 삼만 천팔백 원, 손절가 이만 삼천 원 유지하겠습니다.
네, 휴젤도 그렇고 우리산업도 그렇고 오늘은 일단 시간 지나면서 계속해서 아, 위로의 방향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앞서 오늘 추천주 대봉엘에스 미리 이야기하셨는데 또 한 종목은 어떤 종목인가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카메라 모듈 관련돼서 가장 못 오른 종목을 좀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네.
사실 카메라 모듈 업종에서 가지고 나오기 위해서 이 업종 메뉴에서 카메라 모듈을 봤는데 해성옵틱스가 아까 일 등이고 뭐 파트론도 있고 삼양옵틱스도 있고, 근데 보면 대부분 파트론 같은 경우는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실적이 지난 일 분기에 굉장히 좋아졌고요.
음. 음.
다른 종목들도 좋아졌는데 이 세코닉스는 상당히 실적이 안 좋았습니다.
음.
세코닉스 같은 경우는 지난 일 분기 영업이익이 십일억으로 전년 오, 어, 이십이억에서 절반이 감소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카메라 모듈 중에는 가장 못 오르고 있다고 봐도 될 것 같고요. 대신에 모, 관련 산업이 모두 좋기 때문에 세코닉스도 추가적으로 실적이 굉장히 나빠지지만 않는다면 충분히 반등을 기대할 수도 있겠고, 또 지난 이천십팔 년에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사백 퍼센트가 이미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바닥에서 반등을 기대할 수도 있겠고, 동사가 이제 미러리스, 그러니까 사이드 이 미러가 자동차에서 사라지면 가장 큰 수혜가 되는 종목이기도 하고요.
음. 음.
어찌됐건 자동차 쪽 카메라에서는 독보적인 그런 입지를 다지고 있는 종목이니까 충분히 반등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파트론을 놓쳤다면 세코닉스를 바닥에서 관심을 가져볼 수 있다 관점이고요.
네.
목표가 일 차 팔천팔백 원, 이 차 구천육백 원, 손절가 칠천오백 원 말씀드리겠고요. 대봉엘에스 아까도 있었습니다. 화장품 쪽도 어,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반도, 변동이 심한 산업 업종 중에 하나인데 대봉엘에스도 바닥을 찍고 반등 기대하는 상황이고요. 대봉엘에스는 사실, 어, 이런 화장품 원료와 원료 의약품을 주로 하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제약, 제약과 화장품 모두 하고 있는데 이 화장품 쪽에서도 그 최근에 소재 부분에서, 어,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의약품 쪽에서는 발사르탄이 판매 중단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주가가 좀 약했습니다. 근데 그 부분이 이미 주가에 반영됐기 때문에 앞으로 반등 기대되고 있고, 그리고 자회사인 피엔케이 피부 임상센터가 오 년 동안 연평균 삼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는 등 꾸준하게 성장하고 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대봉엘에스도 올해 좋은 실적과 주가 상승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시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구천사백 원, 이 차 만 원, 손절가 팔천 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세코닉스 그리고 대봉엘에스 이렇게 두 종목 이야기 드렸습니다. 일단은 직전의 실적이 여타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아마도 위치가 상대적으로 낮지 않나 싶어요. 세코닉스. 다만 이후의 흐름에 대해서는 기대가 조금 더 큰 상황이니만큼 어, 미리 갔던 종목들 따라잡지 못했다면 이 종목도 관심 가져보자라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일 차 팔천팔백 원까지 보고 있고요. 이 차 구천육백 원, 손절가 칠천오백 원 짚어드렸습니다. 대봉엘에스도 악재가 있긴 했습니다만 이미 이제 다 반영했다라는 관점에서 이제는 긍정적인 면 좀 더 볼 수 있지 않나 싶어요. 일 차 구천사백 원까지 보고 있고요. 이 차 만 원 손절가는 팔천 원 이렇게 아, 짚어드리면서 오늘 뉴지스탁 일기예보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문호준 이사님 함께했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